네, 아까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노동위원회에서 유재록 대표는 우리 한태진 조합원이 허리가 아파서 일을 못했고 그 노동조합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해고를 한 것이 아니라 허리가 아픈 사람을 불가피하게 계약을 해지했다라는 이제 문제를 만들기 위해서 갑자기 사라졌네요. 어, 자기 지역권을 어, 사주에서 그 위증을 시켰습니다. 그거를 이제 위증교사라고 합니다. 위증교사했고 그 아까 위증을 한 당사자가 여기 있었는데 없어졌는데 우리가 이제 조만간 그에 대한 이제 법적 책임도 좀 물을 예정이고요. 저희 기자 여러분들께 나눠드린 보도자료 칠 페이지 보시면 제가 이게 이제 지난주에, 바로 지난주에 찍은 사진입니다. 이정표 보면 이제 정읍, 그, 그 정읍사 예술회관 근처에 있는 이제 사거리 바로 이제 보이는 거고요. 미화원들이 이 발판에 매달려서 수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게 불법인지를 알지 못합니다. 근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너무 쉽게 이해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 운전하시다 보면 경찰이 안전띠 단속하지요. 네. 내가 안전한 내 차 안에서 운전을 함에도 불구하고 안전띠 안 매면 그게 법 위반이잖아요. 근데 이 적재하면은 그 누구도, 대통령도, 대통령 할애비도 사람을 태울 수 없습니다. 그게 현행 도로교통법이고요. 그리고 환경미화원 그 안전지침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에는 이 안전지침을 준수해서 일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사진을 찍는 걸 알면서도 직원들이 이걸 매달려 타더라고요. 이, 이 말인즉슨 안전보건교육을 한 차례도 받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본인들이 불법을 하는지도 모르고 내가 이걸 고발의 목적으로 카메라를 들이대는데도 예, 발판에 매달려서 이렇게 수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산업안전보건법 위반이기도 하지만 도로교통법 위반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안타깝게도 지난달 경남 양산시에서 이렇게 발판에 매달려서 불법적인 수거에 내몰린 청소 노동자가 안타깝게도 사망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왜 안 그렇겠습니까? 달리는 자동차입니다. 지금 칠 페이지 사진을 보면 그 바로 앞에 방지턱을 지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방지턱을 이렇게 큰 차가 지나면요, 출렁해요. 그 출렁하는 차에서 일 년 동안 매달려서 일을 한 사람이에요. 허리가 아픈 사람이면 그렇게 매달려서 일을 했겠냐고요. 그 설사 허리가 아팠다 칩시다. 이렇게 불법적으로 일을 할 수 있어야 합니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심지어 그 위증을 했던 사람은 뛰어다니면서 일을 하는데 어려움이 있었다고 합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중량물 취급 기준에 따르면요, 십오 킬로그램 이상의 중량물을 절대 혼자 들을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 환경미화원들 일하다 보면 그런 일이 있나요? 막 음식점에서 뼈 내놓고 뭐 하고 하면 포대, 마대 하나에 막 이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됩니다.
그거 막 꿀꺽꿀꺽 혼자 들마시고 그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 그것도 부족해서 뛰어다니면서 수거를 강요하고요. 뛰어다니고 수거하고 나면 이렇게 차량에 매달려서 방지턱이고 회전 교차로고 뭐고 이렇게 살인적인 수거에 내몰리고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이렇게 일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노동조합 결성했더니 부당해고시켰습니다. 이 하소연 어디 가서 합니까? 원청인 정읍시 해야지요. 그래서 원청인 정읍시에 촉구하는 겁니다. 불법 일삼는 현대환경 즉각 계약해지 하시라고요. 그리고 앞으로는 다시는 정읍 땅에 발붙일 수 없도록 입찰 배제하십시오. 그것이 정읍시 공무원들이 원청으로서 책임과 권한을 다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다음 순서입니다. 차라리 해고되면 얼굴 안 보니까 신간이나 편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사업장 안에서 진짜 나쁜 놈들과 그 나쁜 놈들이 사주한 그 개들 밑에서 굉장히 어렵게 분투하고 있습니다. 김대욱 현장 대표 모시고 기자회견문 같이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민주, 민주연합 노동조합 현대환경 대표 김대욱입니다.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기자회견문 배은망덕한 현대환경이 더 이상 정읍 땅에 발을 붙이지 못하도록 하라. 사람이면 다 사람이냐, 사람다워야 사람이지 라는 말이 있지요. 정읍 땅에 연고를 뒀다고 해서 다 향토 기업이 아니라 정읍시에서 오랜 시간을 함께하여 지역 경제 발전에 이바지해야 향토 기업이라 할 수 있다. 향토 기업을 살린다는 미명하에 연간 삼십육억 원짜리 사업을 십수년간 수의계약으로 지원하고 돌아온 것은 무엇인가? 지역 경제발전 이바지는커녕 부당해고, 근로기준법 위반, 노동조합법 위반, 산업안전보건법 위반, 지침 위반 등 온갖 불법행위뿐이다. 배은망덕 이 네 글자는 현대환경에 빗대어 쓰라고 만든 말인 듯 싶다. 회사는 처음부터 온갖 불법과 비리를 저질렀다. 유재록 대표이사는 자신이 벌인 다른 사업에 청소 노동자를 동원하였다. 환경미화원에게 펌프카를 운전케 하고 운영하는 모텔 눈치 보기 동원하기도 했다. 꼬뚱이가 뛰니 망둥이도 뛴다고 했던가. 대표이사가 그러하니 관리부장 역시 자신의 집 고치는데 청소 노동자를 동원하기도 했다. 환경부 고시가 버섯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유독 현대환경 소속 청소부들은 알 수 없는 저임금 구조를 강요받았고 이런 온갖 불법 행위를 견디다 못한 노동자들이 노동조합을 결성하였다. 현대환경은 이제라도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노동자들 요구 조건을 수용하며 법을 지키고 노사 상생의 길로 나가기는커녕 더 큰 불법을 저지르면서 자신들의 잘못을 가리우려 하고 있다. 이렇게 부당 노동행위가 이루어졌고 노동조합에 가입했다는 이유로 한 가정의 가장이자 정읍시민의 한 사람인 한태진 조합원은 팔 개월째 길거리에 나앉아 있다. 노동위원회 복직명령도 현대환경에게는 다 휴지조각뿐일 뿐이다. 현대환경 대표이사는 원청 정읍시와 노동조합에는 곧 복직시킬 것처럼 차일피일 시간을 미루며 이천이십사 년마저도 정읍시와 수의계약을 따내는 경영의 신다운 면모를 과시해왔다. 그러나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없다. 우리는 더 이상 파렴치한 현대환경과 정읍 땅에서 한 하늘을 이고 살 생각이 없다. 우리는 촉구한다. 배은망덕한 현대환경이 더 이상 정읍 땅에서 시민들의 혈세로 배불리는 일이 없도록 하라. 현대환경 사태에 정읍시도 자유로울 수 없다. 대행업체를 관리 감독해야 할 의무가 원청인 정읍시에 있기 때문이다. 정읍시는 이제라도 원청으로서의 책무를 다하는 것으로 정읍 시민들에게 속죄해야 한다. 현대환경과의 계약을 당장 해지하라. 나아가 현대환경이 더 이상 관공서 사업에 입찰하지 못하도록 조치하라. 최근 새로운 대행업체 선정을 위한 원가 선정 연구 용역이 진행 중이라고 한다. 올 하반기가 되면 대행업체 선정이 마무리될 것이다. 정읍시가 만약 이번에도 어줍잖게 향토기업 살린다는 누명하에 현대환경에 일감을 몰아주, 몰아주려 한다면 우리 민주노총과 정읍시민의 거센 저항에 직면하게 될 것이다. 시민들의 혈세가 더 이상 엉뚱한 곳으로 흘러나가는 일이 없어야 한다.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은 대행사업 중단하고 정읍시가 직접 운영하는 것이다. 인예천을 실현한 종합농민운동의 경로당 환경의 도시 정읍의 불법 비리 온상이자 인간 존엄을 말살하는 민간위탁은 어울리지 않는다. 구호해 주시겠습니다. 시민혈세 돈 먹는 불법 대행업체 척결하라. 노동관계 법령 모조리 위반하는 현대환경 계약 해지하라. 현대환경 계약 해지 입찰 배제 촉구한다. 불법 비리 온상 민간위탁 철폐하라. 혈세 낭비 유착 비리 부추기는 민간위탁 철폐하라. 비정규직 철폐하여 인간답게 살아보자. 인노총 사상 실천하여 직접고용 쟁취하자.
감사합니다.
네, 예, 하고 싶은 말이 굉장히 많은데요. 예, 꼴을 보아하니 그 현대환경 관련해서 향후에 기자회견, 뭐 집회 더 할 일이 많을 것 같아서 어, 좀 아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 한마디는 좀 할게요. 우리는 정읍시를 원망하진 않습니다. 우리 노동조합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정읍시와 그 정읍시에서 행정을 집행하고 계시는 공무원 여러분들을 원망할 생각은 없습니다. 내 배 아파서 난 새끼도 크다 보면 내 말 안 듣잖아요. 대형업체들이 대부분 그렇습니다. 대부분 처음에 입찰을 따야 할 때는 간이고 쓸개고 다 빼줄 것처럼, 정읍시가 말 한마디 하면 뭐 죽는 신용까지 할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했다가 입찰 딱 따고 낙찰 받는 그 도장 찍는 순간 언제 그랬냐는 듯 돌변합니다. 지금 정읍시 주무부서에서 벌써 수차례 한태진 조합원에 대한 복직 명령을 이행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주무부서의 말도 듣지 않습니다. 이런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때 이제 주무부서 면담을 하면서 저는 공무원 여러분들은 믿습니다만 이 행정이라는 시스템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직원들은 주무부서 과장님부터 계장님, 주무관들 다 이 불법 비리업체 날리려고 결심을 했는데 위에 분들이 저 시의회에서 시장님이 야, 향토기업 살려야지, 좀 몰아줘, 밀어줘 이렇게 한마디 내려오면 주무부서 담당자들 어떻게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 세상은 지금껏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불가피하게 이곳에서 기자회견을 하는 것입니다. 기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부분까지 부디 공정하게 보도해 주십시오. 다시는 향토기업을 살린다는 미명하에 이 정읍 땅에 불법 비리업체 현대환경이 발붙일 수 없도록 하십시오. 이 유재록 현대환경 대표이사가 시장님 만나서 로비를 할지 시의원들을 만나서 어떤 식으로 로비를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기정사실화 되어야 이게, 이게 다시는 뒤집히는 일이 없을 거라 그렇게 믿습니다. 우리 기자 여러분들께서 그 길에 꼭 함께 좀 도와주시길 당부드리고 혹시 질의응답이, 질의가 있으시면 질의응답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날씨가 더우니까 따로 하는 걸로 하고 마지막 순서로 우리 정읍시청에 촉구서를 전달할까 합니다. 우리 전국민주연합노동조합 송은지 지부장님, 예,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정읍 지부장님이시고요. 우리 주무부서에서 우리 촉구서 받으실 직원 누가 받으시나요? 우리 지장님 나오시는데 사실 불편한 자리인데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박수 한번 좀 보내주시고요. 예, 예, 보이실 수 있게 예, 전달해 주시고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옆으로 길어서 전달을 하겠습니다. 이제 예, 그렇게 해서 앞을 좀 이렇게 보셔서 예, 촬영을 좀 할 수 있게, 그리고 예, 박수를 칠 일인지 모르겠지만 이만 쳤으니까 박수 힘차게 부탁드립니다.
우리 정읍시 공무원 여러분들이 외압에 굴복하지 않도록 정말 법과 원칙에 따라서 행정을 집행하라는 그런 격려의 의미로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그 불법 비리업체 정말 애물 없이 날려야 합니다. 다시는 정읍 땅에 발붙일 수 없도록 해야 합니다. 그런 염원을 담아서 전방의 함성 삼 초간 발사하면서 오늘 기자회견 모두 마무리할 겁니다. 하나, 하나, 둘, 셋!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